Apagando las luces.
밀배다 밀배.
오케이.
밀리터리 베이스.
한옥 듀오도 괜춘하지.
사녹하면 그냥 먹지. 아, 말해 뭐해. 네, 다섯.
총싸움, 총싸움. 총 안 뜸.
나 들어봐. 이번에 하나야. 하나 내렸어.
어, 사람이다.
어디 어디.
이백십 도.
걔 혼자야? 잡자 저거.
일 번 쪽. 저, 저기 간다.
무조건 혼자야. 커다란 방?
바로 옆에, 형, 바로 옆에 일 번. 거, 그 바로 부대 때려줘.
알았어. 현재 잘 죽더라.
하나 더 있다.
어디?
핑 찍어줄게. 여기 정확히 일 번? 한 대 맞췄어. 뚝배기 맞췄던 것 같아. 이제 저 벽에 있을 거야.
어... 보인다. 바로 사망.
나이스.
빼공 같아 빼공.
오케이.
그런데
빼공.
킬 안 뜬 거 아니야? 총소리가.
빼공 끝에.
어, 알아 알아.
일 번 핑.
한중 보이진 않아. 아, 왜 옆에 하나 기절. 안 죽일게 일단.
오케이.
에, 대치 중이었거든. 그 끝에 끝에랑.
뭐야, 아이, 뭐야, 레이더 있네.
옥상?
레이더 옥상. 레이더 옥상? 나이스.
아, 온다.
아니야, 아니야. 멈춤, 멈춤.
바로 피 채워. 바뀔게 바로.
우와, 좋아.
바로 가자 이거 피 채우고.
나, 잠깐만.
성 없어? 버렸어.
야, 얘 거 먹을게.
아니 안 살린다. 삼 삼 다음 다음 다음.
뭐야. 잘해, 잘해.
아, 하루 이틀이야. 라이딩 샷 준비.
아이, 없어, 없어.
싸우는데? 앞에? 바로 앞에?
뭐야.
페리 갈집. 죽었다. 근데 능선에 세워볼까?
오케이. 뭐야, 내 바로 앞에. 나 죽는다.
아씨, 바로 앞에 있었네. 큰일 날 뻔했다, 야. 오른쪽 사람 이십오.
이십오?
어, 우리 봤다. 스마트핑. 얇은 나무에 숨어있어. 둘이네.
아, 둘이네. 하나 뚝배기 다운.
왼쪽. 각 벌릴게.
오케이, 확인.
아, 또 레드 존이야. 길동아. 아, 길동아.
죽으면 사 스택. 죽으면 사 스택.
못 살린다, 죽으면.
죽으면 사 스택.
난 몰라, 난 쏜다.
죽으면 사 스택.
들어갔다. 난 들어갔다.
죽으면 사 스택.
아!
죽으면 사 스택.
아! 오, 야, 차 터졌다. 씨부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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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끝났네? 에.
어, yes.
아씨. 아, 건물 있네?
건물 따위 뭐
건너편에 있는 거 조심. 건물.
잡으면 그만이지 뭐.
그래서 유에이지 쪽에 건물 있다.
자, 오케이.
왔던 길.
너 앞에 집에도 있다.
어디? 삼집 조용한데?
삼집은 조용해.
어.
근데 이 강남 차고집이랑 돌에는 사람이 있다.
아, 두 대밖에 못 맞췄다. 사도 받았다. 다리 있고 바위.
흰바위야?
다리 딱 왼쪽 여기 이 번 핑 바위. 크다란 제일 큰 바위.
오케이.
돌무더기.
뭐야? 우리 언덕 바로 앞에. 어우 씨. 형 이거 이십 도 언덕에 사람 있어?
좋아. 살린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세 대. 아까 그 건물에 있던 애 세 대.
쏠만해, 쏠만해. 나 뛰어서 붙고 있을게.
강남 차고지 나온다. 도로로 다리로 넘어오겠다.
그래?
네, 쏠게.
오케이.
박았다. 한 대, 두 대, 기절.
나이스. 아, 얘네가 그거구나.
하나 더 있거든? 거기?
네.
오케이.
짤.
좋아, 좋아. 이번에 어디야?
아, 아깝다. 씨, 이거 안 쳤으면 잡은 건데 뒤에서.
다운.
미드샷 하는 거 같은데? 저기 저기 지금 스마트 삼이공.
음, 봤어, 봤어. 우리 뒤에도 있다.
아, 피일인데? 어디? 쪽.
백오십오 도 끝에 일 번.
오케이, 걔부터 잡자.
이제 자기장 와서 가야 돼. 자기장 아닌가? 아, 자기장 안에 둘 있네.
보인다.
저 되겠다. 쭉, 형 몇 킬이야?
십삼 킬.
십삼?
어. 아들이요?
삼 킬만 하면 된다.
오케이. 야, 네 명 남았네? 다섯 명 남았네?
다섯 명, 다섯 명.
좀 먹어야겠다.
차된 나무에 사람이 있어.
오케이. 아, 나 좀 너무 위험해 보인가? 이쪽으로 가야겠다. 꼭 갈게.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먼저 갔다.
뺄게.
나 한 대 맞았. 쟤도 한 대 맞았어. 수류탄. 나이스, 끝.
바사, 바사.
와, 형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쟤네가 만, 저기, 그럼 최소 셋인가 본데?
라스트인가? 가자, 가자.
기절 일단.
어. 라스트 둘.
사망. 어, 쟤네 둘이다. 그럼 딱, 딱 이십 킬인데 쟤네만 잡으면?
오케이. 할 수 있다. 굳이 알 필요 없긴 하다, 근데. 각 벌려놓고 그냥 대기 탈까? 나 오른쪽 각 벌려놓을게. 어때?
쟤네 자기장 사면 그날, 그날로 좆되는 거야.
와야 되잖아. 오케이. 나 이나마 먹고 있을게. 둘 맞지, 쟤네? 하나 아니지? 알고 보니까.
불 맞을 거 같은데? 어?
싸우고 있는데?
싸우나? 그냥 돌아서 잡을까?
바위, 바위, 바위. 둘, 아, 바위 둘, 바위 둘. 팀이야, 팀, 팀.
둘이야?
어, 팀이야, 팀. 쟤네 와야 돼.
나 뒤로 돌게.
나 봤어, 근데.
오케이, 나 위치 확인 좀 해줘, 형.
바위 딱, 딱 주황핑 쪽. 바위 쪽에 있거든? 왼쪽으로 깎을 것 같은데? 조심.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나도 붙을게 그냥. 나 싸울 수도 있어. 뭐야, 추락.
뭐야? 추락기절.
죽이지 죽이지 마, 죽이지 마. 가야 되나? 빨리나?
어, 가야 돼, 형. 추락기절 잡아야 돼, 형. 내 발 앞에 사람이 있어.
기다려봐.
추락기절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안 죽일게, 안 죽일게. 일단 기다려봐. 죽이지 마봐, 죽이지 마봐.
나 안 죽이고 있어, 안 죽이고 있어. 추락기절 찾아봐. 없어?
없어. 아이씨, 뿌래.
이게 뭐야?
뭐야, 저격수야 뭐야? 아, 없어. 추락할 데가 있나 여기? 아, 이거 오른쪽으로 깎았나 보다, 절벽으로. 아, 아, 싫어야, 싫어야. 어떻게 추락? <laughs> 아, 젠장.
야, 이 정도는 인정해주겠지.
아, 이거 인정해줘야지 솔직히.
이건 딱 이십 킬이지.
아, 저기 쓸큰 집 가는 쪽에 절벽이 좀 있거든요. 거기로 오다가 추락해가지고 죽은 것 같은데. 어이가 없긴 하다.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
어, 어이가 없긴 하다. 왜 색깔 왜 이래? 렉인가? 아, 봅시다 일단 여러분들. 눈부셔도.
색깔 왜 이래?
나도 이래. 그럴 줄 알았다 에롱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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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에휴. 뭐하냐?